반갑습니다.
But I know what you've been through. I guess you're back. Are you gonna tell me where you went? All the messages I sent with no reply. It's like that. You're gonna walk into my room. I hate how you do. I could walk for days, searching for your place. Is it even hard to find?
네, 사장님 렉스입니다. 네, 차 도착했습니다. 네, 네. 차 상태는 괜찮거든요. 네, 맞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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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어우, 잘생겼죠, 당연히. 구형보다는 잘생겼죠. 이게 연예인 해도 되겠는데요? <laughs> 네, 지금 검수 거의 다 끝났어요. 지금 계속 하고 있거든요. 네, 근데 지금 일단은 별 이상 없어서 제가 미리 연락을 드리는 겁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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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럼, 네, 네, 네. 알겠습니다. 제가 작업 일정을 오늘 조금 하고 내일 할 수도 있고, 일단은 제가 스케줄 보고 다시 전화 드릴게요. 예, 예, 말, 예, 예, 말씀드린 대로 일요일까지는 끝내놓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You're gonna tell me where you went. Messages I sent with no reply. It's like that. You're gonna walk into my room. I hate how you do. And I could walk for days, searching for your place. But is it even hard to find? Searching for me, in your memories, will I slowly lose my mind? But I know what you've been through. But I know what you've been through.
자, 스타렉스 전처리 작업이 모두 끝났습니다. 어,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어, 퇴근을 할 거고요. 내일 아침에 조금 일찍 나와서, 어, 도포하고 마무리까지 이렇게 할 거거든요. 자, 일단 전처리 모습 한번 보여드릴게요. 스타렉스 차량은 전처리할 부분이 상당히 많습니다. 일단 마스킹 부위도 조금 많은 편이고요.
요거 위에도 뒤쪽으로 보시면은 마스킹할 부위가 상당히 많습니다. 앞쪽으로 보셔도 어, 마스킹 처리 전부 다 완료됐고요. 특히나 스타렉스 차량은 전처리 과정 중에서 이제 녹전환 그리고 방청 처리할 부분이 상당히 많습니다. 유독히 많아요. 그렇다 보니까 이렇게 전체적으로 어, 전부 다 녹전환제 방청 처리까지 시공을 해드렸고요. 그 위에 부식이 일어나기 쉬운 부분들, 이런 부분들은 놓치지 않고 녹전환제 방청 처리까지 마쳤습니다. 뒷부분 마찬가지 부식이 이 부분 상당히 빨리 진행이 되는 편이거든요. 이 부분도 이중으로 코팅을 진행을 했습니다. 그냥 봐도 면적이 상당히 큽니다. 이번 차량은 LPG 차량입니다. 연료통이 이렇게 큼지막하게 이렇게 있고, 특히나 스타렉스는 차체에 붙어있는 용접 부위들이 상당히 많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 놓치지 않고 이중으로 적용을 해줘야 부식 방지에 훨씬 도움이 되겠죠. 자, 이런 부분도 마찬가지 이렇게 용접 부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특히나 스타렉스 차량은 이 부분, 이 부분이 부식이 빨리 진행이 되거든요. 저희는 차를 어, 꾸준히 이렇게 봐왔기 때문에 어, 어느 부분이 부식이 빨리 진행이 되는지 그거는 어, 조금 잘 아는 편이에요. 이런 부분들도 마찬가지고. 자, 여기까지가 전처리 과정이었고요. 이제 세라믹 R 십육 도포 진행을 하면 되는데, 어, 일단 퇴근을 할 겁니다. 시간이, 어, 퇴근 시간이 됐기 때문에 퇴근을 할 거고, 집에 가서 보고, 어, 잠이 안 오면 다시 나올 수도 있겠지만, 예, 내일 아침에 일찍 나와서, 어, 마무리 하는 걸로 그렇게 진행을 할 겁니다. 어, 지금 팰리세이드 차주님 오셨네요. 이제 팰리세이드 지금 출고를 할 거고, 어, 출고 후에 저희는 바로 퇴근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다음날 아침이 밝았습니다. 어, 지금 출근하자마자 카메라를 켜고 있고요. 작업은 다 끝났습니다. 이너왁스까지 다 끝났고요. 세라믹 R 십육 도포는 어제 밤에 렉스가이님께서 도포를 하고 가셨어요. 그래서 오늘 아침에 이너왁스만 도포를 하고 별탈 없이 잘 끝냈습니다. 원래 이번 차량은 언제지? 한 삼, 사일 뒤에 탁송으로 오기로 돼 있었는데 좀 탁송이 좀 일찍 왔습니다. 그래서 시간이 어중간했어요. 어, 손님께서 그래도 좀 빨리 해주는 게 <laughs> 좋다고 <laughs> 하셔가지고 어제 조금 무리를 해서 했습니다. 예. 오늘 작업할 차량 케이 세븐 프리미어, 어, 도착해 있고, 이거 조립하자마자 바로 케이 세븐 작업 진행을 할 거고요. 완성된 모습 한번 보시죠. 정비 관련된 부분들 전부 다 마스킹 처리를 했고요. 볼트 하나하나 전부 다 정비에 지장이 없도록 시공을 했기 때문에, 그리고 방청 처리까지 이렇게 돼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추후에 정비에 전혀 지장이 없도록 이렇게 깔끔하게 시공을 해드렸습니다. 이너왁스 도포된 모습 확인을 할 수 있고요. 최대한 꼼꼼하게 성의를 다해서 정성스럽게 이렇게 시공을 해드렸습니다. 프론트 부분도 마찬가지 정비에 관련된 부분들 전부 다 마스킹 처리를 다 했고요. 볼트 하나하나 정비에 관련된 부분들, 이런 부분들 정비에 지장이 없도록 전처리를 깔끔하게 해드렸고, 이런 너클 부분, 너클은 주철로 되어 있기 때문에 부식이 빨리 진행이 되거든요. 녹전안제, 방청 처리까지 이중으로 적용을 해드렸습니다. 스타렉스 역시 난이도가 조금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시간은 조금 더 많이 소요되는 편입니다. 물론 뭐 렉스턴 스포츠, 렉스턴 모하비 이런 차량보다는 그나마 조금 나은 편인데, 어, 그래도 일반적인 현기차에 비해서는 조금 힘든 편이죠. 휀다 부분도 깔끔하게 시공이 다 완료됐고요. 앞펜다 폼매트 장착된 모습입니다. 자, 이렇게 오늘은 스타렉스 LPG 차량이었는데요. 저희가 LPG 차량을 해봤었는지 안 해봤었는지 기억이 안 나네요. 어, 어쨌든 뭐 작업은 깔끔하게 끝났고, 스타렉스 차량 역시 부식이 조금 빨리 진행이 되는 차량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최대한 신경을 써서 전처리 작업부터 세라믹 도포까지 최대한 깔끔하게 시공을 해드렸습니다. 어쨌든 무사히 잘 끝났습니다. 이제 조립하고 다음 차 바로 넘어갈게요.
어휴, 생뚱맞게 비가 오냐? 오늘 비 온다고 했습니까? 언더코팅 한 번으로 방청은 물론 방음 효과까지.